거의 28,000% 확실한 건데 다는 사람들은 절대 성장을 못해요. 아, 이거는 이런 게 보여요. 그러면 이제 거르죠. 오늘 소개할 영화는 인턴이라는 영화입니다. 제가 있었던 패션업하고도 좀 비슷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커머스 그쪽이 이제 배경이다 보니까 좀 관심 있게 봤었던 영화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40년 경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 은퇴를 하시고 인턴으로 이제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서 다양한 에피소드를 그려나가고 있는 그런 영화인데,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를 많이 얻었다라고 해서 저 역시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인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해볼까 합니다. 주인된 마음으로 하는 것과 주인된 마음이 아닌 상태에서 하는 거는 좀 많이 다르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남의 일 할 때는 좀 설렁설렁 했었던 것 같아요. 다양한 아르바이트라던가 막 이런 거 할 때는 주인된 마음으로 하지 못했었던 것 같고, 지금 보면은 되게 많이 반성을 했었고요. 제가 창업하고 망했잖아요. 첫 직장이 이제 토모나리에서 월급 40만 원을 받으면서 일을 했던 유명한 사건이죠. 근데 그때는 제 거였어요. 그렇게 했으니까 그래도 한 2, 3년 걸렸던 것 같은데 그 시간 만에 업계 매출 1위까지 달성할 수 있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장님 입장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하는 조언들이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한테 어느 정도 효용가치가 있는지는 잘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 좀 더 공감해주고 뭐 그러지는 못해요. 근데 직장 내에서 하나 확실한 거는 제가 계속 다짐했던 것들은 혼나기 쉬운 사람이 되자였어요. 그런 것들도 있어요. 여러 가지 뭐 MBA 과정이라던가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어떤 모임이라던가 가면은 왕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근데 그런 것들보다는 성장하기 좀 더 좋은 곳들은 조금 더 열악한 환경일 가능성이 커요. 과거에 좀 조언을 많이 했던 게 큰 대기업에 가면은 물류라던가 CS라던가 그리고 광고 영역들, 그리고 상품 영역들, 제조 영역들, 이게 완전히 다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게 이커머스 쪽이에요. 저는 이제 직접 배송, CS, 촬영, 그리고 제품 사입, 제품 제작, 설명, 그리고 광고까지 전부 다 해볼 수 있었었죠. 작기 때문에 다양한 스킬들이나 이런 것들을 그때 배워놨던 것들이 저한테는 평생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됐었어요. 요즘에 리버스 멘토링이라고 이런 거 유행하는 거 아세요? 기업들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신입사원하고 임원분들 서로 이렇게 문화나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리버스 멘토링 같은 걸 하는데, 아마 이 영화가 줬던 영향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노련미라던가 경험이라던가, 예전에는 경험 많은 노인들을 굉장히 우대를 하고 어른 부락에서는 특히나 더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사실 그런 문화들이 없잖아요. 은퇴하신 분들을 꼰대다, 안 좋은 표현이죠. 저는 이쪽 일 시작했을 때 아무래도 이커머스 완전 초기 세대에 좀 가깝다 보니까 물어볼 수 있는 곳들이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정말 이제 검색하면 정말 많이 나오고 했었는데, 예전에는 지식인에서 검색을 해도 별로 없었었고, 관련된 커뮤니티가 하나 있었는데 대부분 이제 그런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공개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제 카페가 문을 닫았는데 저는 계속 이제 제가 해왔던 수기처럼 예전에는 그런 것들도 계속 올리고 도와주고 싶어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스킬이나 툴에 익숙해지기 시작을 하면은 이거는 좀 뻔해요. 더 이상 흥미가 안 생깁니다. 의외로 현상보다는 전통적인 레거시 영역에서 과거에서 배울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요. 특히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는 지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저는 이제 선배님들한테 잘 못하는 사람이지만 자문을 많이 얻으러 다니는 편입니다. 영화에서는 좀 그런 모습들도 보기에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성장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를 봐요. 그래서 이전 직장에 대해서 반드시 물어보죠. 거기 안에서 이제 남 탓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좀 보죠. 그러니까 결과가 어찌 됐든 거기서 많이 어떤 점을 배웠고, 그리고 문제 해결을 어떻게 했었는지도 좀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성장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했는지, 책을 많이 봤다라던가 강의라던가 이런 것들, 내지는 지인들한테 어떤 피드백을 받았었고 업무 영역에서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이 같이 있으면 회사는 성장을 합니다. 거의 28,000% 확실한 건데 남 탓하는 사람들은 절대 성장을 못해요. 본인이 성장하기 위해서 나한테 문제점이라던가 상황에 대한 문제점들을 객관화해서 정확하게 짚어야지 문제 해결이 되는데, 방어 기제를 가지고 있으면 그 상자 안에 갇혀 있으면 힘들죠. 문제 해결 어떻게 했는지 조금 딥하게 물어보면 이게 그러니까 유튜브나 영상들이 많이 있어서 남의 이야기를 이 사람이 하는 건지 본인이 문제를 해결한 건지 거기에서 어떤 기여를 했는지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근데 거기 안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물어보면은 이게 가짜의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마사지기를 맡아서 했었는데 거기 안에서 ARS 요거를 해서 어르신들이 전화로 주문할 수 있도록 이 프로세스를 설계를 했다. 회사로 전화가 많이 오니까 아예 그냥 배너를 띄워버린 거죠. 콜센터나 이런 것들로. 구매 전환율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렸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근데 조금 대화해 보면은 제가 아는 영역이잖아요. 전문 영역 안에서 아, 이거는 가짜다 <laughs> 이런 게 보여요. 그러면 이제 거르죠. 제가 자문하고 있는 브랜드라던가 협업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그런 마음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다 빨아가겠다, 다 복사해 가겠다. 어차피 이제 자기 해석이나 이런 것들이 붙기 시작을 하고 그게 좀 잘못될 수도 있고 더 성장할 수도 있는데, 모두가 다 잘 되거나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는 저는 알고 있는데, 이렇게 없어져서 묻히는 거는 저는 되게 아까운 것 같아요. 알려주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깊게 들어와서 다 가져가시라. 실제로 그렇게 해서 잘 되시는 분들이 꽤 있잖아요. 희소하긴 하지만 그게 저는 좀 배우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잘 되는 분들은 일단은 리더십 공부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러니까 리더십이 있어요. 그리고 실행력이 미쳤어요. 엄청 말도 안 될 정도로 지금 이야기하면은 지금 해버려요. 이거 카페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했더니 4시간 뒤에 카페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가입자가 1400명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쳤어요. 그리고 또 배우는 자세가 굉장히 뛰어나죠. 그게 어떻게 보면 메타인지이기도 하고 처세술이기도 한데 좀 강아지 같은 스탠스? 배울 때는 대부분 그런 게 있습니다. 자기 자아 있으니까 인간이잖아요. 근데 강아지는 자아가 없어요. 그래서 자아가 없는 상태에서 흡수하는 게 오히려 훨씬 빨리 배우죠. 어려운 일이라는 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길 가다가 누구라도 한 대여섯 명 잡아서 영상 편집을 가르치거나 제가 일을 가르치잖아요. 시간이 좀 걸린다 뿐이지 배워요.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다 합니다. 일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하기 싫은 거지. 가르치는 분들도 배우고자 하는 분들도 사실 거의 대부분 태도에 대한 문제들이에요. 이제 회사에 들어가거나 일을 하는 분들이 로버트 드니로의 관점에서 일을 배우거나 일을 수행한다 라는 건데, 조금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분은 지혜로운 사람이잖아요. <laughs> 지혜롭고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렸을 때 예를 들어서 1년차, 2년차, 3년차 제가 막 책에서도 많이 나누잖아요. 근데 이거는 저 정도 그런 지혜로움, 초연함 그런 거는 상황이 되게 되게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영화니까 판타지로 분류를 하지만 이런 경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거의 없을 것이고, 앤 해서웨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엄청 특수한 케이스죠. 수용한다라고 하는 게 원래 어르신들하고 같이 있으면 자리가 불편해요. 왜냐면 나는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둘이서 저녁 먹자 이러면은 먹겠어요? 제가 되게 존경하는 대표님이 한 분 계시는데 엄청 지혜롭고 나이가 64년생이신데 엄청 자애로우신 분인 거예요. 항상 다 해봐라. 예전에 모 브랜드 이제 상장 전에 그 대표이사셨고 그 대기업에서 이제 임원 생활을 하셨었어요. 근데 이 대표님을 모시는 분들 만났었는데 실무할 때는 거의 폭군이었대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나가기만 해도 오금이 시릴 정도로 무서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전문 경영인으로 일하시는 분들 보면 실제로 일하셨을 때는, 필드에 계실 때는 굉장히 냉혹하고 무섭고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과정인 것 같아요. 목표에 대한 집착이나 이런 것들 있죠. 제가 주로 코칭할 때는 목표에 집착하라고 더 이야기해요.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너만 생각해야 된다. 제가 좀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이기적으로 너가 잘 되고 베풀어라. 너가 <laughs> 최우선순위가 되고 그 이후에 여유가 있을 때 베풀어야지, 없는 걸 쥐어짜내서 계속 베풀다 보면 사람이 금방 피폐해지더라고요. 그만큼 빠르게 돌아오지도 않고요.
사실 인턴 영화는 초심을 좀 돌아보게 하고 좋은 영감을 많이 주는 영화이긴 한데, 정말 냉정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초심이라고 하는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초심을 찾아야 된다라고 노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지혜로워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노련해져야 된다라고. 화가 안 나는 게 아니라 화가 났는데 드러나지 않더라고요. 굳이 감정을 섞지 않고 결국 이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냉정하게 상황을 바라보고 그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목표에 좀 더 집중하는 모습들, 대표님들도 좀 그렇게 바라보셨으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